뛰어요, 뛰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체육학과입니다.
안녕히
Hi.
저도 저입니다.
농구하는 중입니다. 끝났어요.
끝났어요.
수업이에요.
수업이 끝나고
<laughs> 학식 어때요?
네, 학식, 이제 학식 중입니다.
학식, 학식.
정말 맛있죠. 정말 맛있습니다.
최고의
최고의 학식, 단양각.
체, 체, 체육 준비생들 hi. <laughs> 제가 여기는 체육관입니다. 이번 주 토요일, 토요일, 일요일에 축구대회를 나갑니다. 축구 연습을 해야 되는데 고민이 많네요.
스페인어 공부 안 하세요?
맞아요. 제가 아직 시험이 안 끝나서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아, 잘하시네요.
해주세요.
잠깐만요.
하나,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와, 와. 체육관입니다. 아니야, 안 왔어. <laughs> 이게 체대생의 일상입니다.
족발을 받았습니다.
여기는 우리의 탈의실 돗바입니다. 체육학과 돗바예요. 멋있나요? 체육학과가 진짜 좋은 점이 탈의실이 있다는 거.
맞아.
인정?
맞아. 사실 옷 갈아입으러 오진 않고요. 자러 와요.
탈의실에 이렇게
널브러져 있어요.
어, 이렇게 저기 코리아 아미 입은 정예호 씨 계시고요.
네, 저기 코리아 아미가 있고요.
과대입니다.
네, 과대입니다.
네, 방탄팬이에요.
<laughs> 아, 아미예요. 축구대회에서 상을 탄 것이 쭈르륵 이렇게 있고요.
네.
네, 그러면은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바이바이. 뿅.
혹시 여기가 어딘지 예상이 가세요? 여기는 바로 제가 살고 있는 기숙사입니다. 침대고요. 지금 저는 책상에 앉아 있습니다. 기숙사는 이 인실이고 어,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기숙사는 일 학년만 쓸 수 있는 기숙사예요. 그래서 되게 시설도 좋은 편이고 어, 서울 사는 분이 아니시라면 한 번쯤 살아봐도 좋을 만한 기숙사인 것 같아요. 아, 저는 지금 아직 시험이 안 끝나서 공부를 하려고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. 제 영상에 지금 공부하는 영상이 너무 많아서, 근데 아무래도 시험 기간이다 보니까 평소에 노는 장면들을 찍지 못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점이 좀 아쉽고, 앞으로 기회가 또 된다면 한양대 체육학과가 얼마나 재밌게 노는지 한번 보여주고 싶습니다. 드럼 되게 좋고요. 좋은 점 많습니다. 한번 공부를 해야 돼서 내일이 시험이라 열심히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은 새벽 네 시. 일 교시 시험이 있어서 공부를 좀 덜 한 것 같아서 공부하려고 그 공부할 수 있는 센터로 가는 중입니다.
방금 커피 사러 편의점에 들렸는데 시험이 아직 안 끝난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네요. 지금 별로 어둡지가 않은데 되게 어둡게 나오네요, 화면에서. 이게 한양대학교의 유일한 단점은 너무 경사가 높다는 겁니다. 다닐 때마다 힘들어요. 저 엄청난 내리막길이 저를 맞이하는데 문제는 내리막길은 좋은데 올라올 때 정말 너무 힘듭니다. 화면으로 잘 안 보이는데 저기 이백십이라고 써있는 저 건물이 제가 향하는 건물입니다. 안에 들어가서는 아마 공부한 사람이 많을 것 같아서 찍기가 좀 그러네요. 이렇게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미래자동차 공학관이라고 자동차가 전시되어 있는 자동차 학과? 어쨌든 자동차 연구? 그런 걸 하는 데일 거예요, 아마. 일단 촬영 마감하겠습니다.
여기는 미자공이라는 데인데 원래 여기 사람이 진짜 많아요. 근데 오늘 정말 한 명도 없습니다. 저 이렇게 불 다 꺼져 있는 거 처음 봐요. 이 넓은 공간에서 혼자 공부를 해보네요. 지금은 네 시 이십팔 분.